주는 거야. 그냥 우리의 정치인들이 이런 것을 모르니까 지금 육육육이 뭔지 모르, 이것들이 전부 육육육이야 지금. 자, 이거 뭐예요? 육식. 무슨 이해가죠? 육식이란 말이야, 육식. 그래 안 그래요? 그 다음에 육근. 음. 음. 그 다음에 육도란 말이야. 그러면 이게 육육육이야. 육식 뭐요? 어? 무슨 말인지 알죠? 육근은 뭐요?
색, 성, 성, 향,
에?
향, 촉,
그러면 여섯 개죠? 육도는 뭐예요? 지옥. 그 다음 뭐가 있어요? 아귀. 아귀계. 여기 떨어지는 사람이 제일 좀 억울하겠죠? 에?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저기 갈 사람들이 없어. 근데 여기 갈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많이 있어요. 아귀계, 아귀계. 예. 아귀계. 아귀계는 어디게? 어. 자, 아귀계 바이러스 있죠? 음. 그 다음에 또 뭐가, 뭐가 있어요? 예?
아수라.
축생, 축생. 축생. 축생 다음에 아수라야. 아수라는 좀 나은 거예요. 아, 응? 아수라는 좀 나은 거야. 어. 말하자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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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깨비 같은 거지. 자, 아수라. 그러면 여섯 개 세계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가 인간이죠. 그죠? 인간계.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뭐예요? 천상이야. 그러니까 지구를 탈출하는 거죠. 지금 우리가 바라보는 저 우주에 있는 아름다운 지구가 있어. 그런 대로 한 단계 올라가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여섯 가지의 세계로 이동하는 거예요. 근데 이, 이 여섯 가지는 어디서 정해져요?
여기서 정해지는 거야. 내가 가지고 있는 눈, 귀, 코가 한 번 잘못 보고 한 번 잘못 듣고 내 입에서 그냥 마누라한테 그냥 욕을 한다거나 남편한테 막 욕을 한다거나 이렇게 내가 판단하는 거 하나하나가 기록이 돼, 안 돼요?
됩니다.
기록이 돼가지고 그것이 자동 오토메이션 돼서 여러분한테 돌아오는데, 그게 불교에서만 그래 있는 게 아니고 허경영이가 하늘에서 온 메시아가 그걸 다 이야기하잖아. 자, 봐요. 이런 지옥, 이, 이 한 번 내가 듣고, 아, 말아, 이, 저, 저, 눈으로 보고, 이거는 눈 안자입니다. 안자. 써놨는데 좀, 저, 저, 너무 날려놓으니까 잘 안 보이네. 눈 안자예요. 자, 눈으로 한 번 본 거와 귀로 한 번 듣는데, 아, 이쁜 여자가 있네. 산속에 아무도 없는데. 근데 그 여자가 내한테 너무 친절한 말을 하네. 그러면 거기서 강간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. 맞아, 맞아요. 그러면 그 여자가 비명을 지르니까 죽였네. 그러면 그 업장이 어떻게 돌아가? 그 여자의 조상의 귀신이 수도 없이 많아요. 그러면 그 여자, 친, 그 여자의 어머니, 아버지 죽은 할아버지, 할머니 귀신들이 저승으로 못 가고 돌아다니는 귀신이 있어 없어요? 그게 동시에 그 사람 몸에 달라붙어 버려요. 그, 그 사람이 암이 걸려 안 걸려? 근데 그 통증이 보통 심한 게 아니야. 그런 경우에 대장암이 간으로 가고 폐로 가고 막 여기저기로 전이가 돼가지고 귀신이 하나가 아니니까. 전이가 되는 자가 있고 안 되는 자가 있어. 암 치료할 때도. 전이가 안 되는 자는 귀신이 하나뿐인 거야. 맞아, 맞아요. 근데 전이가 막 여기저기로 퍼지는 거는 귀신이 여러 명이 내가 어떤 집 고맹 딸을 강간을 한 거예요. 그러면 그 집안에 조상 귀신들이 많아요. 그 귀신들이 벌떼같이 달려들어. 그 사람은 절대 사업 망하고 나중에 가보면 병원에서 암으로 맨날 이를 가고 그냥 진통제 맞아도 그냥 여기저기가 전이가 돼서 죽어가는 거예요. 그럼 우리가 그, 그런 게 되면 좋겠습니까? 에? 자, 그러니까 이 천상계로 가는 것이 훨씬 낫지. 뭐로 아수라계나 축생계나 아귀계나 지옥계로 가고서 요 판단 한번 냄새 한번 잘못 맡다 혓바닥 한번 잘못 놀리면 감옥 가는 거야. 알겠죠? 자, 몸 한번 잘못 놀리고 생각 한번 잘못 놀려. 그 요게 몇 단계, 요게. 그 다음에 요거는 눈은 색을 보고 귀는 소리를 듣고 코는 맛을 보고 혓바닥은 맛을 알고, 코는 향기를 맡고 혓바닥은 맛을 보고 몸은 촉감을 좋아하고 어, 의식은 경계를 만들어. 내 말이 옳다고. 자, 그러면 요게 곱해지니까 육육이 삼십육, 서른여섯 가지 번뇌가 생기죠? 육육 곱해지잖아.
어. 그러면 서른여섯 가지 번뇌가 생기는데 요게 곱하기 삼을 해야 되겠죠? 삼은 뭐죠? 현재, 미래, 과거. 삼업을 내가 세 가지 삼업 있어 없어? 그죠? 그러면 이걸 곱하면 얼마나 나와? 백팔 번뇌가 나오죠? 백여덟 가지 번뇌가 나온다 그러잖아. 그러면 순간적으로 백열 가지 번뇌가 나오는 거야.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이 육이 첫 번째 육, 두 번째 육, 요걸 곱해. 요게, 요게 세 번째 육까지 곱해지면은 이백십육이 돼. 그러면 이거는 몇 차원입니까? 차원으로 볼 때. 자, 여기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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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이죠? 그러면 이제 우리가 차원으로 볼 때 일 차원이 뭐죠? 일 차원. 우리가 일 차원으로 볼 때는 색이에요, 색. 이게 일 차원이야. 이 차원이 뭐예요? 수. 색을 느끼는 거야. 색을. 무슨 말인지 알죠? 삼 차원이 상. 사 차원이 뭐예요? 행. 오 차원이 식. 에? 아니, 이 식자 아니고. 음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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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일반적으로 말하는 그 식자입니다. 그럼 알식자. 그러면 일곱, 여섯 번째, 육 차원이 뭐예요? 의. 그지? 그러면 칠 차원이 뭡니까? 팔 차원, 구 차원, 십 차원. 이렇게 돼 있어. 요 칠 차원이, 칠 차원이 뭐죠?
아, 야, 미강아.
말라야식이죠?
말라식, 미라식,
말라야식인데, 그 다음에 구 차원이 아뢰야식이죠?
아리아식,
예?
아리아식.
아뢰야식. 십 차원이 전의식. 전의식인데, 자, 구, 십 차원이 신, 신의식이에요. 요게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십 차원 이상 가는 거는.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전의식을 못 가지고 있어. 여러분은, 자, 보세요. 그러면은 이게 이 칠 차원을 보자고.
칠 차원부터 칠 차원을 곱하기 구를 하면은 뭐가 나와요? 육십삼이 나오죠? 팔 차원을 곱하기 구를 하면 뭐가 나와요? 칠십이가 나오죠. 구 차원 곱하기 구 차원 하면 뭐가 나와요? 팔십일. 이게 천부경의 숫자 맞아, 맞아요? 이게 천부경이 구 차원까지 여러분한테 보여준 거야. 팔십, 구구 팔십일 맞죠? 예. 그러니까 이 숫자가, 이 숫자가 구구 팔십일이 이 십 차, 구 차원에서 나와. 이건 인간의 수로서는 끝이에요. 알겠습니까? 십은 완전수예요. 그 십은 여기다 곱하면 안 돼. 십은 어디서 곱하냐? 육 차원에 십을 곱해. 이 육에, 이 육육육에 곱하기 십이면 육십억이 나와. 맞아, 맞아요. 그러면 이 육십억이라는 인류가 지상에 만들어졌을 때 허경영이가 오는 거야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요거는, 어, 이 요한계시록의 육육육은 허경영이가 언제쯤 나온다는 걸 계산해 놓은 거야. 그런데 무슨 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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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은 저걸 해석을 희한하게 해가지고 이건 굉장히 어려운 해석이야. 이제 이해가시죠? 그러니까 이런 이 이백십육이라는 것은 이렇게 해서 만들어져 있는 거야. 예. 그래서 천부경에 뭐가 있냐면은, 그래서 육육육은 이 세 가지를 말하는 거예요. 말하자면은 혓바닥 함부로 놀리고 함부로 쳐다보고 요런, 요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 계속 지상을 오염시키고 있는 거야. 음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벗어나서 뭔가 이런 걸 좀 초월해서 차원을 높여야 되는 거지. 알겠죠? 이 전인, 전의식 단계까지 이 말라야식이나 아레아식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. 음. 말라야식은 무슨 식이죠? 뭘 말라야식이라고 그러지? 잠재의식.
예.
시아버지하고, 시아버지하고 맨날 싸웠거나 시어머니하고 맨날 싸운 사람은 잠재의식에 뭐가 들어가요? 잠재의식에 시아버지와 비슷한 사람만 보면 시어머니와 비슷한 사람만 봐도 기분이 깜짝 놀라죠. 그럴 수 있겠죠. 예? 그게 무의식적으로 들어가. 그리고 시어머니가 있는 쪽으로는 안 가려고 그래. 차를 타도 시어머니 있는 쪽에 노래방 거기 안 가려고 그래. 왜? 머릿속에 그게 딱 들어있는 거야. 그쪽 그 사람 있는 배기 싫다 뭐 이렇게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이게 무의식 잠재의식. 요거는 뭐지? 아뢰야식은 무의식이야.
다음 생에.
무의식은 전생에서 가져온 거야. 어, 시간이 다 돼가. 응, 응. 그래서 대삼합 육생 이게 이거예요. 육육육이란 말이야. 천부경에 이 성경이 그대로 나와 있어. 대삼합은 육생에서 만들어져. 그럼 뭐 만드냐? 칠, 팔, 구. 맞아, 맞아요. 맞아, 맞아요. 이놈이 육육육이 칠, 팔, 구를 만드는 거야.
천, 천부경이 나오죠. 그죠? 그 천부경에 구구팔십일이 나와. 이 숫자가 이 우리 천부경 대삼합 육생 칠팔구에서 천부경 숫자가 나와요. 팔십일 자. 여기 들어있어 없어요? 팔십일 자 들어있죠? 응. 말하자면 운삼사 성한 오칠에서 오칠에서 이 운삼사 성한 오칠은 서른네 살에 예수가 돌아가고 나면은 오십칠 세 된 허경영이가 돌아와서 오메가를 만든다. 맞아, 맞아요. 동그라미를 완료한다. 이건 고리 환자, 고리를 마무리한다. 이 사람은 마무리합니까? 안 합니까? 안 하죠. 안 하죠. 근데 이건 이 말이 있듯이 이게 그 앞에 육육육이 나와요. 그래서 내가 이제 요한계시록을 이 육식과 육근과 육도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 건데, 이 자들은 어디로 간다? 전부 이 육도를 도는 거야. 그런데 천상으로 간다, 못 간다? 못 가네. 이 천상은 낙원이 아닙니다. 여기는, 여기서 말하는 천상은 거기도 욕계야. 음. 낙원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온 곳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. 조금 여러분보다 나은 곳으로 간다는 거죠. 그래 여기를 도는 거는 이 육육육들이 요렇게 돌아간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성경을 뭐 구체적으로 이야기는 할 수 없으니까 이걸로 또 끝내고, 뭐 나중에 다음에 또 자세히 에, 북한 핵을 우리가 무서울 게 아니라 진짜 무서운 건 어디에 있습니까? 육육육에 들어있는 거야. 안이비설신이 내 몸에 얼굴에 붙어있는 거, 이거 조심해야 되고, 내 마음속에 있는 거 눈에 보이는 색성향 미촉법 요거 조심해야 되고. 맞아, 맞아요. 그 다음 진짜 조심해야 되는 거, 지옥, 아귀, 축생, 아수라, 인간, 천상, 여기에 어디에 가고 싶다 그러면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올바르게 살아야 된다는 거. 알겠죠? 자, 오늘은 뭐 우리